영상 보고 나면 평소 불편했던 이유가 하나씩 보이게 되는 쏠쏠한 꿀템들 바로 보여드릴게요. 평소엔 신경도 안 쓰다 세면대나 싱크대가 막히면 진짜 막막해지는데 액체로 되어 있는 배수구 세정제는 몇 시간 동안 기다려야 하고 화장실 뚫어뻥은 세균 덩어리라 더 문제여서 세면대, 싱크대에 특화된 전용 뚫어뻥 가져왔어요. 사용법도 진짜 초간단! 오버플로우 구멍 막고 막힌 배수구 구멍 위에 꽉 붙여서 꾹꾹 눌러주면 바로 뚫려요. 생고무 재질의 3중 구조로 되어 있어 압축력이 정말 최고인데 깊숙이 막힌 싱크대를 순식간에 시원하게 뻥 뚫어주니까 비싼 제품 안 사도 돼요. 손잡이도 T자형에 길지 않아 그립감이 좋고 미니 사이즈라 자리 차지 없으니까 보관까지 깔끔해요. 거울이나 물기 제거할 때 대충 이런 거 쓰는데 깔끔하게 안 닦이니까 결국 닦으나 마나여서 요즘 핫하다는 회전 squeegee로 갈아탔어요. 360도 돌아가는 롱 헤드라 힘들게 닦던 높은 곳을 손목 꺾지 않고도 손쉽게 닦을 수 있고 부드러운 TPR 실리콘 소재로 만들어져 기스 걱정 없이 쓱쓱 밀어주면 물자국 하나 안 남고 말끔해져요. 무게도 가볍고 손잡이도 얇아서 오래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없으니까 손이 정말 자주 가더라고요. 냉장고 안에 이거 하나씩 붙여뒀더니 음식끼리 섞인 냄새 다 잡아줘서 신경 아예 안 쓰게 됐어요. 냉장고 탈취제인데 4개 세트 구매해서 냉장, 냉동고 양쪽에 하나씩 붙이고 공간 차지 없이 깔끔하게 벽에 부착하는 방식이라 문 열 때 시야 방해 없이 안정감 있게 붙어있는 제품이에요. 전에는 문만 열면 김치 냄새랑 반찬 냄새가 섞여 김치는 아예 다른 곳에 보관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 제품이 쿰쿰한 냄새 잡아주는 친환경 베이킹소다라 향으로 덮는 일반 탈취제와는 차원이 달라서 붙여놓은 뒤로 냄새가 사라진 걸 코가 느껴요. 한 달 쓰고 난 뒤 바로 버리지 말고 제품을 뜯어 싱크대나 냄비, 도마 얼룩 지울 때 한 번 더 재활용하면 마지막까지 알뜰하게 쓸 수 있어서 냉장고 냄새 관리가 어려우셨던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려요. 주방은 수납 공간이 아무리 많아도 자주 쓰는 물건들을 보이는 곳에 두고 싶기 마련인데 다 올려두기엔 지저분하고 공간도 없어서 안에 넣어두면 쓸 때 어디에 뒀는지 기억이 안 나 필요할 때마다 눈앞에서 바로 꺼낼 수 있는 2단 슬라이딩 선반 구매했어요. 가드가 높아 긴 물건 수납하는 데 용이하고 자주 쓰는 물건은 위층에 두면 인덕션 위에 있던 물건들이 다 정리되니까 깔끔해 보이고 찾는 것도 훨씬 수월해졌어요. 프레임은 일반 제품보다 두꺼워 버티는 힘이 좋아 무게 있는 물건 두기에 딱인데 마감도 날카롭지 않고 슬라이딩도 부드러운 데다가 고정 빨판이 있어 흔들림 없이 쓸 수 있어요. 눈 앞에 필요한 게 바로 보이니까 시간 낭비 없이 빠르게 찾을 수 있어 요즘 잘 산템 중 하나로 뽑히는 제품이에요. 컵라면은 간단한 조리가 가능해 애용하는 식품 중 하나인데 먹기엔 편하지만 미세 플라스틱이나 환경 생각하면 한 번쯤 고민하게 되는 게 컵라면이라 맛있게 먹으면서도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용기 가져왔어요. 어떤 게 진짜 컵라면 용기인지 구분되나요? 눈으로만 보기엔 구분이 안 가지만 식세기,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한 도자기 용기인데 두 가지 사이즈로 작은 사발부터 왕뚜껑, 봉지라면까지 가능하고 뚜껑에 물빠짐 홀이 있어 비빔면, 볶음면도 돼요. 면 스프 넣고 절취선에 맞게 물 넣어주면 되는데 저는 선 맞춰 넣으니까 물이 한강이더라고요. 선보다는 조금 밑으로 넣어주고 전자레인지에 딱 2분만 돌리면 조리 끝이에요. 도자기 용기가 뜨거워 국물도 금방 식지 않고 다 먹을 때까지 뜨끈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정말 좋아요. 라면 말고도 찜 요리까지 할 수 있어 작은 용기에는 계란찜, 큰 용기에는 감자나 고구마도 가능해요. 에디션이 너무 귀엽게 나와서 인스타 사진용으로 완전 찰떡이니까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저는 냉동실에서 무조건 이것부터 찾아요. 바로 얼음 트레이. 물을 많이 마시기도 하고 뭐 타먹는 거 좋아해서 얼음 진짜 자주 찾거든요. 이건 양도 적은 데다 갖고 있는 트레이는 보관도 애매. 조심조심 떼낸다 해도 절반은 뒤집다 바닥에 쏟아져 스트레스를 해결해줄 얼음 트레이 장만했어요. 푸시 트레이는 물 채운 뒤 뚜껑 덮어 보관하는 방식이라 외부 노출 없이 얼릴 수 있고 그대로 뒤집어 뚜껑에 있는 누름판을 꾹 눌러주면 1초 만에 얼음이 빠져요. 트레이당 32개, 2단이라 총 64개를 한 번에 얼릴 수 있고 보관 트레이가 있어 대용량으로 모으기 좋은 데다가 얼음이 깔끔하게 떨어져 트레이에 붙어있는 조각 제거 안 해도 돼서 다음 얼음 얼릴 때 편해요. 필요할 땐 스쿱으로 퍼서 쓰니까 위생적이며 손도 안 시렵고 크기도 적당해서 음료 얼리면 입 심심할 때 아이스크림처럼 먹을 수 있어 완전 실용성 대박! 빅볼 트레이는 감성 끝판왕이에요. 디테일이 살아있는 장미와 오늘은 왠지 취하고 싶은 다이아에 잔 안을 꽉 채워주는 묵직한 왕구슬 모양이 있는 트레이예요. 뚜껑을 먼저 닫은 상태에서 위쪽 작은 구멍 안에 공기가 차지 않도록 잘 부어줘야 꺼냈을 때 윤곽이 더 또렷하게 살아나요. 얼음 자주 쓰는 분은 푸시 트레이, 특별한 날 분위기 한 스푼 추가하고 싶으시다면 빅볼 트레이 추천드릴게요. 귀 안이 간지러워 봤는데 제대로 파졌는지 안 보여 찝찝하고 면봉 사용은 좋지 않다 해서 500만 화소 귀 내시경 썼었는데 노이즈 심하고 사용할수록 흐릿해져 잘 안 보여서 1000만 화소 귀 내시경으로 바꿨어요. 전원 누르면 조명이 켜지고 실시간으로 귀 속 털 하나까지 또렷하게 보일 정도로 차이가 엄청 나서 생활 속 눈으로 보기 힘든 곳까지 다 볼 수 있어요. 배수구 안이나 변기 밑처럼 시야에 가려진 곳에 이 귀 내시경을 갖다 대면 안에서 뭐가 어떻게 막히고 물때가 꼈는지 곰팡이가 얼만큼 폈는지 알 수 있어 청소할 때 정말 많은 도움이 돼요. 피부 각질이나 모공까지 다 보여 그동안 피부관리 안 했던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교체 팁도 30개까지 들어있어 위생 걱정 없이 주기적으로 교체하면서 오래 쓸 수 있어요. 전용 케이스에 귀이개 종류도 7가지 더 있어 귀지 상태에 맞게 골라 쓸 수 있으니까 상황에 맞게 부드럽게 케어해보세요. 문 열 때마다 울리는 맑은 소리, 그게 바로 복이 들어오는 소리래요. 묵직한 소리만 쿵 하고 나면 복이 들어오다 말고 도망간다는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가게 매장마다 문에 종 하나쯤 꼭 달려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금전운, 재물운을 불러오는 만사형통 도어벨. 자석 부착 방식이라 타공 없이 설치할 수 있고 프리미엄 원목에 청아한 황동 종소리가 어우러져 현관에서부터 맑은 소리가 울려 퍼지니까 복도 자연스럽게 집 안으로 스르르 소리가 둔탁하고 울림이 짧은 저렴이 제품 말고 행운을 가져다주는 파랑새가 우는 듯한 기분 좋은 소리 나는 이 제품으로 집안 분위기도 확 바꿔보세요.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라 인테리어 소품으로 완벽해서 집들이나 가까운 지인에게 행운을 선물하는 느낌으로 줘도 좋으니까 행운 선물 한번 해보세요. 저 드디어 이 의자 써봐요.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길다 보면 그게 그 정도로 중요한가 싶을 만큼 의자 선택이 정말 중요한데요. 처음엔 뭣도 모르고 뒤로 제껴지는 중고 의자 하나 들여놨더니 움직일 때마다 나는 삐걱 소리에 쿠션도 꺼져서 엉덩이 베기고 앉아있는 것 자체가 힘들 정도라 안 되겠다 싶어 오래 앉아있어도 부담 없는 의자 찾다 이 제품 데려왔어요. 특별해 보이진 않지만 앉는 순간 몸을 싹 감싸주는 윙쿠션, 허리를 딱 받쳐주는 등받이의 곡선이 바른 자세를 잡아주고 적당히 폭신 탄탄한 폭탄 엉덩이 쿠션이 아휴, 와, 이거 진짜 다르긴 하다 느낌을 확 주더라고요. 제품 이름처럼 의자 높이, 바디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높이 L, 바디 M 사이즈로 맞췄고 키 165인 저에게 딱 맞았어요. 앉은 키와 자세를 맞춰 전체적으로 몸을 감싸주니까 자연스럽게 자세를 고쳐 앉게 되는데 팔 받침대도 높이 조절이 돼서 작업할 때 어깨가 말리지 않아 어깨 통증도 많이 좋아졌어요. 오래 집중하다 보면 어느 순간 거북이 한 마리가 등장하는데 이 헤드 쿠션에 머리를 살짝 기대면 목이 꺾이거나 불편한 각도가 아니라 자연스레 기대져서 몸이 알아서 반응하니까 단순히 편한 의자를 넘어 생활 자체가 바뀌고 한결 수월해졌어요. 저는 스마트 TV 가격 보면 깜짝깜짝 놀라는데요. 유튜브랑 OTT 보려고 몇십만 원, 비싸면 몇백만 원까지 가는 TV 사는 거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저는 가격 착하고 성능은 스마트 TV 뺨치는 미니 PC로 바꿨어요. 코드만 꽂으면 바로 OTT 스크린 완성! 유튜브, 넷플, 티빙, 웨이브 다 되고 드라마, 뉴스, 예능까지 안 되는 거 없이 잘 돌아가는데 윈도우 11까지 탑재되어 있어 문서 작업도 되는 실속템이에요. 설치도 쉽고 부팅 속도도 빠른데다가 소음도 일반 데스크탑보다 조용하고 발열도 훨씬 적은데 모니터 밑에 쏙 넣어두면 공간 차지 없이 깔끔하게 쓸 수 있어요. 손바닥만한 사이즈지만 포트 구성이 USB, HDMI, 유선랜, 오디오 잭까지 다 있고 램 16기가에 SSD 512기가 구성인데다가 업그레이드도 가능하니까 무거운 고성능 게임만 아니면 웬만한 작업 다 돼서 TV용뿐만 아니라 메인 PC로 써도 될 만큼 공간 효율, 실용성까지 다 잡은 미친 가성템이니까 이건 진짜 강추드려요. 지금 쓰고 있는 잉크젯 프린터가 연결해두면 끊기고 또 끊겨서 다시 연결해야 하는데 프린터 하나 뽑는데 너무 오래 걸려 스트레스 장난 아니었거든요. 잉크도 금방 갈아야 하고 번거로운 게 많아서 요즘 잉크 없이도 출력 가능한 감열식 무선 프린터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 하나로 프린터 스트레스가 싹 사라졌어요. 평생 잉크값 안 나가고 복잡한 설치 없이 전원만 켜주면 바로 사용이 가능해서 좋고 연결 속도도 엄청 빨라서 핸드폰이랑 연동해두면 다음부터는 앱만 열어서 바로 출력할 수 있어요. 휴대성 좋은 롤 용지부터 말리지 않는 접이식 용지, 지지대만 조절해주면 라벨도 뽑을 수 있는 라벨지까지 BPA free test를 통과한 친환경 용지라 귀여운 캐릭터들을 프린터에 두면 아이들 색칠 공부하기 좋아서 활용도가 말도 안 되게 진짜 좋아요. 저렴한 제품은 용지 호환도 잘 안 되고 보급형은 부담되는 가격 때문에 망설여지는데 이 프린터는 딱 중간 가격대에 뛰어난 성능까지 갖춰서 가성비가 정말 만족스러워요. 무게도 고작 600g에 컴팩트한 사이즈여서 가방에 쏙 들어가고 200장까지 연속 출력할 수 있는 대용량 배터리라 급하게 밖에서 출력할 거 있을 때 핸드폰만 키면 바로 프린터 가능하니까 복잡하고 불편한 잉크젯 프린터 말고 감열식 프린터 하나로 깔끔하고 스마트하게 바꿔보세요. 아이들 이유식 값은 너무 비싸고 시중에 파는 두유는 너무 달아 집에서 만들어 먹으려 해도 콩 불리고 끓이고 해야 하는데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 엄두도 안 나서 15분이면 뚝딱 두유를 만들어준다는 두유 제조기 데려왔어요. 일반적인 제품은 소음도 크고 분리가 안 돼 무거운 거 들고 세척하느라 번거로웠는데 이 제품은 그런 불편함을 없애고 업그레이드된 제품이라 두유 만들어 먹기 정말 편해졌어요. 처음엔 두유 만들려고 샀는데 기능이 14가지나 있어 죽, 이유식, 차, 음료 등 이거 하나로 다 가능해서 만능 제조기가 됐어요. 콩이나 귀리에 물 또는 우유 넣고 다이얼만 돌려주면 바로 제조되고 4인 가족이 먹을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용량에 시원하게 먹으려면 공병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해두면 돼요. 안전장치가 있어 중간에 뚜껑을 열면 작동이 멈추고 덮으면 설정했던 기능이 작동되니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필요 없어요. 여름에 콩국수 만들어 먹기 좋고 차 모드까지 있어 끓인 뒤엔 보온도 해주니까 그냥 두유기가 아닌 건강한 한 끼를 책임져주는 효자템이에요. 디자인도 예쁘고 색감도 정말 잘 나와서 굳이 하부장에 숨기지 않아도 인테리어로 두기 좋고 하나하나 분리돼서 세척솔로 가볍게 닦아주면 되니까 위생적으로 관리하기 좋아요. 같이 오는 레시피 책대로만 따라하면 단백질이 꼭 필요한 부모님, 우리 아이 이유식까지 마이쿠커가 해결해주니까 우리 집 건강식은 이제 이거로 끝이에요. 과일 자주 챙겨 먹으려 해도 매번 깎고 치우는 게 번거롭고 미리 밀폐용기에 담아둔 과일을 외출할 때 다른 통으로 옮겨야 하는 과정도 은근 귀찮아서 최화정님도 쓴다는 이 후르츠팟에 처음부터 차곡차곡 담아놓고 나갈 때나 작업할 때 하나 툭 꺼내 먹으니까 너무 편해졌어요. 채반도 함께 있어 과일 세척할 때 편한 데다가 밑으로 물이 빠져 과일이 쉽게 무르지 않고 방토, 딸기, 사과도 충분히 들어가는 넉넉한 크기에 밀폐력 좋아서 쉐이크 담아도 새지 않아 차컵 홀더에 꽂아놓고 이동하면서 마시기 딱 좋아요. 무게도 가볍고 포크도 들어있어 가방에 쏙 넣고 다니면 밖에서 만나는 지인마다 귀엽다며 어디서 샀냐고 물어봐요. 냉동 보관, 식세기 사용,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해 국내 생산으로 안심하고 쓸 수 있으니까 과일 자주 챙겨 드신다면 꼭 써보세요. 베개 커버를 주기적으로 세탁해주지만 매일 세탁하는 것도 아니고 숙소나 여행지에선 언제 세탁한 건지 확인도 안 되는 베개. 이런 베개들 위에 밤마다 얼굴 대고 뒤척이는 것 자체가 생각해보면 애써 피부관리해놓고 잠자리에서 다 무너뜨리고 있었더라고요.
모르고 지냈을 땐 신경 안 썼는데 알고 난 이상 너무 찝찝해서 방법 찾아보다가 클리어 필로우 시트를 써보게 됐는데 시트 한 장만 베개 위에 깔아주면 자고 일어났을 때 얼굴이 숨을 쉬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런 시트는 가스라거나 피부에 쓸리는 느낌이라 트러블 생기진 않을까 걱정도 했는데 저자극 비건 원단이라 닿는 느낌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고 수성분이 들어있어 유분이나 묵은 각질, 피지 같은 잔여물들을 그대로 시트에 흡착해줘서 피부에 다시 묻지 않아 자는 동안에도 얼굴을 관리해주는 제품인 거죠. 집이 아닌 공간에서 자야 할 때 몇 개 챙겨가면 심리적으로 훨씬 편안하고 손님 왔을 때 이거 한 장 깔아주니까 너무 좋아해요.
어머, 이거 뭐예요?
한 장만 깔아줬을 뿐인데 더 이상 찝찝하지 않아 몇 개 더 챙겨두려고요. 비누만 쓰다 거품 세정제 매력에 빠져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는데 매번 펌프 눌러야 하니까 번거로워 손 세정제도 자동으로 바꿔줬어요. 요즘은 자동 디스펜서 제품들이 너무 잘 나오는데 안에 귀여운 미피 토끼가 들어있어 아이들도 손 닦기를 즐거워하고 뚜껑을 열어 세정액을 넣고 닫아준 뒤 버튼을 2초간 눌러주면 LED 불빛이 들어오면서 퐁실한 거품이 자동으로 나오는 제품이에요. 센서가 예민하게 반응해서 손을 빼면 바로 멈추고 계속 대고 있으면 적당량이 나오는데 거품 입자도 풍성하고 촘촘해서 세정력이 확실해요. 방수 설계라 주방, 화장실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고 귀여운 디자인의 세정기를 무타공으로 공중부양 해놓으니까 인테리어 효과도 있어서 손 씻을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한번 사용해보세요. 음식물 찌꺼기가 배수구 망에 끼면 물도 잘 안 내려가 장갑을 끼고 만진다 해도 찝찝해서 생분해 싱크대 거름망 구매했어요. 촘촘한 초미세 거름망이 작은 찌꺼기도 걸러주고 물이 잘 빠지는 메쉬 원단이라 물이 고이지 않는데 옥수수 전분으로 만들어져서 자연에서 분해되는 친환경 제품이라 사용 후 바로 버려주면 돼요. 60개 넉넉한 구성이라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배수구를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면서도 찝찝한 배수구 만지지 않아도 되니 너무 좋아요. 깔끔하게 싱크대 관리하고 싶으시다면 이거 한번 사용해보세요. 세제 따로, 수세미 따로, 손에 거품 잔뜩 묻고 번거롭게 세척하셨다면 이거 사용해보세요. 손잡이 안에 세제 넣고 뚜껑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일체형 브러쉬예요. 그립감 좋은 크기라 한 손에 쏙 들어와서 힘주고 닦기 편하고 기름기, 눌러붙은 그릇까지 간편하게 설거지할 수 있어요. 브러쉬 모가 튼튼해서 싱크대 청소할 때도 사용하고 욕실 세면대, 바닥 타일 청소하기 딱이에요. 사용한 뒤 거치대에 꽂아두면 밑으로 물이 빠지는 구조라 자연건조 시킬 수 있으니까 위생적이에요. 영상 속에 나온 제품들은 고정 댓글 또는 왼쪽 상단에 QR코드 달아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링크 클릭하거나 TV 시청자분들은 카메라로 QR코드 갖다 대시면 사이트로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